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 간부 선발도구 필기와 군 면접을 지도하고 있는 군뜨입니다. 항공준사관 2025년 1월 4일 합격자 발표가 드디어 오늘 24일 금요일인 오늘 필기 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합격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군뜨 교육연구소에서는 2025년도도 동일하게 군 항공준사관 면접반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24일날 합격자 발표가 나왔죠? 그래서 2월 한 달간 열심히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3월 초에 면접을 보게 되는 과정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군뜨 면접반 커리큘럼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희 24년도 최종 선발도 36명이고 25년도도 작년과 동일하게 36명으로 합격자 수는 같죠. 그래서 2배수로 필기 선발이 이루어지고 이제 50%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합격하게 되는데, 작년 군뜨 면접반 수강생 29명 중 최종 선발된 학생 무려 23명, 79% 높은 합격률로 합격을 해주셨습니다. 합격 수기는 인스타그램과 군뜨 카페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높은 합격률이 유지되었던 이유는 커리큘럼의 힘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아주 체계적인 학습과 그다음에 여러분들 자소서부터 시작을 해서 개별 발표, 집단 토론, 인성 면접 총 4단계 여러분 심층적으로 관리해드리고 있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AI 면접이 있었기 때문에 AI 면접이 20%나 해당돼서 사실 AI 부분도 준비가 필요했고, 대신 이제 올해 AI 준비가 필요가 없잖아요. 사라졌기 때문에 이 AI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본면접으로 합산이 됨에 따라서 저는 자소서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소서의 경우 면접에 대한 첫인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해가 생긴다면 그동안 여러분들 노력을 무색하게 만들 수 있고 심지어는 기회까지 놓칠 위험까지 놓을 수 있겠지만, 오해가 풀리고 오히려 그 다음에 좋은 인상을 심어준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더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자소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본면접의 가장 핵심이죠. 개별 발표와 집단 토론에 대한 여러분들 1일 과제와 그 다음에 합격생 필기 노트로 관리해드리고 있고요. 인성 면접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이 종합적으로 안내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군뜨 면접반 강점, 장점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답을 이끌어내는 정확한 상황 판단력과 이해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질문에 대한 이해력이 충분하지 않는다면 주제에 대한 핵심 키워드가 아무래도 완성되지 않은 채 이제 발표를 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내는 힘을 길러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자, 저희 이제 면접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신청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1월 24일 합격자 발표 이후에 신청을 받게 되겠고요. 세부적인 사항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블로그 아래 링크 확인하셔가지고 신청 방법은 여기 카톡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1대1 메시지로 저희 상담 받기 때문에 이 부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최종 합격을 위해서 저희도 최선의 노력 다하겠습니다.